이런 차는 개인 소유가 얼마나 될까요? 대부분 법인차가 많다는 건 아는데 얼마나 많은지는 잘 모르죠. 그래서 자료를 조사해봤는데요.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일억 원 이상 수입차 판매량이 거의 세 배 정도 증가했습니다. 작년에만 육만 오천 대가 넘게 팔렸거든요. 그런데 그중 법인차가 사만 이천육백 대가 넘는다고 합니다. 백분율로 따지면 육십오 퍼센트, 열 대 중 여섯 대에서 일곱 대가 법인차라는 거죠. 브랜드별로도 볼까요? 벤틀리, 람보르기니, 애스턴 마틴 이런 차들은 팔십 퍼센트 이상이 법인이나 사업자로 뽑은 차고요. 롤스로이스는 구십이 퍼센트, 맥라렌은 무려 구십칠 퍼센트가 법인차라고 합니다. 야, 이게 말이 되는 숫자인가 싶은데, 그래서 윤석열 대선 당선인이 뭐라 그랬나요? 법인차와 일반차의 번호판을 구분해서 법인차가 탈세에 악용되지 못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했죠. 그런데 이게 잘못하면 진짜 바보 같은 시도가 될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윤석열 당선인께 정중히 제안을 드리는 영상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정책이라는 게 참 어렵죠. 우리는 자동차 채널이니까 자동차 관련 정책을 한번 볼까요? 여야 따질 거 없이 최근에 가장 후련한 소식이 뭐였나요? 오공삼공 정책이 부분적으로 완화된다는 거였죠. 얼마나 많은 운전자들이 공감을 했으면 조회수랑 좋아요 수가 이렇게나 많이 나왔습니다. 오공삼공 정책의 문제점은 간단히 정리하면 취지 자체는 좋은데 보행자를 보호한다는 명목으로 정작 운전자는 보호하지 않는 것 때문에 문제가 된 게 첫 번째, 두 번째는 굳이 필요 없는 도로까지 이 정책을 적용시켜서 쓸데없는 예산 낭비만 발생시켰다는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를 들면 보행자 통행이 거의 없는 교량이나 교통체증이 많지 않은 곳들이겠죠. 그래서 이번에 서울시가 오공삼공이 필요 없는 구간의 제한 속도를 시속 십 킬로미터씩 상향 조정한다고 밝힌 거고요. 그리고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강조한 건 뭐였나요? 오공삼공 정책을 추진하면서 무단 횡단자 처벌까지 강화했으면 더 좋은 정책이 되었을 거라는 거였죠. 그런데 정작 무단 횡단자에 대한 처벌은 그대로였습니다. 운전자도 내리면 보행자라고요? 그렇게 따지면 보행자도 차 타면 운전자입니다. 운전자랑 보행자를 구분짓지 말고 똑같은 사람이라는 게 중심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굳이 건드리지 않아도 되는 도로까지 제한속도를 낮춰버린 바람에 괜히 교통 흐름만 더 나빠지고 시민들 여론까지 안 좋다 보니까 서울시가 지금이라도 상향 조정하겠다고 밝혔는데 속도를 다시 조정하는 건 오케이, 좋다 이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도로 페인트도 지우고 다시 칠해야지, 표시판도 바꿔야지, 도로 센서도 세팅값 바꿔줘야지. 결국 또 이건 세금 낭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오공삼공 정책을 보고 멍청한 정책이다, 생각 있는 사람들이 만든 거 맞냐 이런 말이 많았던 거고요. 사실 오공삼공하고 법인차 규제를 강화하자는 건 양상이 조금 다르긴 합니다. 오공삼공은 시행 전부터 말이 많았던 정책이고요. 법인차 규제는 대부분의 운전자들이 처벌 강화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문제라는 겁니다. 여론에 휩쓸리다 보면 정작 본질을 놓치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 근데 하나만 구분하고 가면 좋겠습니다. 자료를 찾아보니까 법인차 번호판을 바꾸자는 말은 윤석열 당선인이 처음 한 건 아니고요. 이천이십 년부터 얘기가 나왔더라고요. 국세청 보도자료에 관련 내용이 처음 나왔었는데요. 정확하게 말하자면 처음 이 얘기가 나온 건 이천이십 년 유월이고 최근에 윤석열 당선인이 크게 이슈화시켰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게 겉으로만 보면 좋긴 한데 자칫 잘못하면 오공삼공만큼 실효성 없는 정책이 될 가능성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정책을 결정하고 관리하는 분들한테 저도 운전자 입장에서 제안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문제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먼저 현재 법인차 탈세가 가능한 근본적인 원인을 잘 따져봤으면 합니다. 근본적인 원인을 계속 파고들다 보면 번호판만 바꾼다고 해결된 문제가 아니라는 게 보일 겁니다. 근본적인 문제는 뭔가요? 법인차 관련해서 국가에 제출해야 할 서류의 규제와 관리와 기준이 허술하다는 거 아닌가요? 서류 규제와 관리가 허술하다고 할 수 있는 근거는 너무 명확하죠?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구입 과정에서 이 차를 누가 타고 다닐지가 명확하게 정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빠가 회사 대표예요. 아빠 명의로 뽑아서 회사랑 전혀 관련 없는 부인이나 자녀들이 타고 다녀도 전혀 문제가 안 된다는 게 일단 구입 과정에서의 문제고요. 두 번째는 뭐예요? 유지 과정이죠. 법인차면 가격이 어떻든 간에 운행일지를 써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지금은 어떤 차는 써야 하고 어떤 차는 안 써도 된다는 게 문제잖아요. 감가상각비는 연간 팔백만 원 한도, 그리고 리스비, 유류비, 통행료 같은 걸 다 합해서 천오백만 원을 안 넘으면 운행기록부를 작성하지 않아도 되죠. 결국 천오백만 원이 넘는 차만 운행기록부를 작성해야 한다는 건데, 아니 법인차로 일 년에 천오백만 원을 쓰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요? 물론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건 슈퍼카 같은 고급차들이죠. 일억이 넘는 차들이라 얘네는 어떻게 천오백만 원을 넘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운행기록부를 검증할 수 없다는 거죠. 그냥 우리 솔직해질까요? 허위로 작성한다고 알 사람이 누가 있나요? 유류비랑 통행료 같은 거 법인카드 말고 개인카드로 긁어버리거나 하면 이걸 추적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있다고 해도 이걸 제대로 추적하냐 이거죠. 그래서 고급차로도 천오백만 원을 넘기지 않을 수 있는 꼼수가 가능하다는 거고요. 그래서 두 번째는 번호판으로 구분하는 건 사실상 실효성이 없다는 겁니다. 한번 상상해볼까요? 만약에 진짜 법인차 번호판이 죄다 초록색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번호판만 봐도 저건 법인차다, 저건 개인차다 이렇게 구분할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건 뭔데요? 저놈은 회사차로 뽑은 주제에 허세나 부리고 앉았네. 와, 람보르기니를 개인차로? 찐부자 인정. 이 정도요. 원래 번호판을 바꾸려는 취지는 뭔가요? 무늬만 법인차를 근절해서 탈세를 막겠다는 게 취지이자 목적 아닌가요? 번호판만 바꾼다고 달라질 건 뭔가요? 예를 들어서 법인차로 람보르기니를 타고 다니는 사람이 있어요. 경찰이 그걸 보고 세웠어요. 이 사람이 개인 용도로 쓰고 있는 건지 진짜 업무 용도로 쓰고 있는 건지 어떻게 알 수 있나요? 기준도 애매하고 업무 용도로 쓰는지 구분하기도 애매하죠. 세 번째는 그래서 그냥 겉으로만 보면 사이다 정책인데 막상 나중에 가보면 실효성 없는 바보 같은 정책이라고 욕을 먹을 수도 있는 겁니다. 야, 시도하는 것만으로도 어디냐? 시작이 반인 거 모르냐? 이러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물론 저도 압니다. 시도하는 게 어디예요. 그런데 우리가 오공삼공 정책을 비판한 이유가 뭔가요? 딱 필요한 곳에만 적용을 하고 관련 법들도 같이 손을 보면서 움직여줬어야 하는데 너무 눈에 보이는 것만 바꿨다는 게 문제잖아요. 흔히 말하는 감성파리 법안 같은 거 아니었나요? 사실 우리나라 교통사고율을 줄이려면 면허 따는 것부터 어렵게 만드는 게 맞죠. 무단횡단 같은 건 운전자나 음주운전이나 위법행위를 하지 않은 이상 보행자가 불리하게 시작할 수 있도록 하는 법안도 같이 만들어주고, 운전자만 바뀌는 게 아니라 사회 전체의 인식이 변화되는 것부터 시작했어야 하는데 과속하는 사람이 무조건 나빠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버렸잖아요. 결국 이제 와서 이걸 다시 개선하느라 예산만 더 들어가고요. 마찬가지입니다. 법인차 번호판도 진짜 무늬만 법인차를 근절할 수 있는 방법인지 잘 따져보고 가자 이겁니다.
실효성이 없는데 번호판만 바꾼다면 이걸 관리하는 예산이며 추가하는 예산이며 투자가 아니고 낭비가 되는 거니까요. 번호판만 바꾼다는 건 쉽게 비유하면 이런 겁니다. 우리 동네에 도둑들이 극성이래요. 그러면 물건 훔치는 거에 대한 처벌을 강화하고 단속을 늘리는 게 맞잖아요. 그런데 도둑으로 검거된 사람들한테 나 도둑이에요 이름표 붙이고 다니라고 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이 도둑들은 그냥 이름표가 보이지 않는 밤에 물건을 훔치면 그만 아닌가요? 마찬가지입니다. 번호판만 바꾸고 운행일지 기준 같은 건 그대로라면 번호판도 굳이 바꿀 필요가 없는 겁니다. 일단 문제점은 여기까지 살펴보고요. 그러면 어떤 방법이 좋을지도 이야기를 해봐야죠. 저는 이왕 번호판을 바꾸려면 이런 것들도 같이 고려해 주셨으면 합니다. 이것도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일단 법인차를 업무 용도가 아닌 개인 용도로 쓰다가 적발되거나 운행일지를 허위로 기록된 게 적발될 경우 처벌을 강화하는 겁니다. 일단 입증이 어렵긴 하겠지만 어쨌든 걸리면 무거운 처벌을 받을 수 있다는 걸 알게 해줘야죠. 두 번째는 처벌을 강화하면서 기준도 명확하게 해야 한다고 봅니다. 기준을 명확하게 해야 할 건 간단하죠. 법인차로 구매할 수 있는 차의 가격 기준, 법인차를 운전할 수 있는 운전자 기준, 그리고 법인차를 구매할 때의 구매 방법 기준, 이 세 가지만 잘 따져도 편법이 절반 이상은 줄어들 거라 봅니다. 일단 업무용으로 진짜 많이 쓰는 차들 있죠. 포터나 카니발, 아반떼, 조금 위급까지 생각하면 그랜저 정도요. 이 차들 가격 범위 이상으로는 법인차 구매를 금지하는 것도 좋다고 봅니다. 업무용으로 슈퍼카를 쓰는 일은 진짜 드물잖아요. 심지어 저희 같은 자동차와 관련된 일을 하는 사람들도 슈퍼카를 업무용으로 쓸 일은 거의 없습니다. 아 물론 일억 넘는 차들 중에서도 고급 세단이나 에스유브이는 가능할 수 있죠. 대기업에서 의전차로도 쓰거나 경호용 차로 쓸 수 있으니까요. 이런 경우는 어차피 운전기사가 있을 거잖아요. 운전기사 외에는 운전을 못하게 하면 되죠. 어차피 뒷자리만 탈 차 아닌가요? 그리고 운전자 기준도 명확하게 해야 합니다. 어차피 법인차는 운전할 수 있는 사람이 정해져 있습니다. 일단 회사 관련자가 아니면 무조건 운전을 못하게 해야 하고요. 보험도 들 수 없게 만드는 게 맞다고 봅니다. 어차피 운전을 못하는데 보험을 들어서 뭐하게요? 운전자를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소득 증명을 하면 되죠. 공무원체로 말해볼까요? 일정 기간 이상 회사로부터 소득을 받고 재직했다는 것을 증명 가능한 사람, 혹은 부득이하게 법인 차량을 급하게 사용해야 할 경우 법인차를 이용하는 동안의 소득 증명 및 사대보험 가입 증명 등이 가능한 사람만 대통령령에 따라 법인 차량을 운행할 수 있도록 한다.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는 거죠. 소득 증명도 은근 귀찮지만 명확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회사에는 출근 기록이 남고 직원한테는 입금 기록이 남잖아요. 이걸 꾸준하고 일정하게 기록해야 하는 거라서 회사 입장에서도 일입니다. 그리고 이걸 처벌 강화랑 연결시키는 거죠. 소득 증명까지 허위로 적발됐다. 그때는 엄중한 처벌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구매 방법을 구분하는 것도 의외로 간단합니다. 슈퍼카는 보통 리스가 많잖아요. 법인차는 리스가 아니라 렌트로만 뽑을 수 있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굳이 번호판도 바꿀 필요가 없죠. 왜? 어차피 번호판이 하허호로 분류되니까요. 람보르기니에 렌터카 번호판이 붙는 거죠. 업무용으로 쓰는 차 번호판이 렌터카 번호판이든 일반 번호판이든 사실 문제될 거 없잖아요. 내 차도 아닌데 번호판이 중요한가요? 이러면 굳이 새로운 번호판을 도입할 필요가 없는 거죠. 리스차로 뽑는 걸 금지시키고 렌터카로만 뽑을 수 있게 하면 리스 업체들도 크게 반발하지 않을 겁니다.
어차피 리스나 렌트나 상품은 거기서 거기고 그냥 리스 고객이 렌트 계약 고객으로 전환되는 것 뿐이니까요. 그리고 세 번째는 스타트업 기업하고 협력을 해서 법인차는 오비디 장치 장착을 의무화하는 것도 확실한 방법이 아닐까 합니다. 요즘 이거 굉장히 잘 나오거든요. 지난번에 김승현 편집장이 리뷰해드린 거 기억나세요? 인포카 오비디 투 같은 거 있잖아요. 차에 꽂기만 하면 운행 기록뿐 아니라 차량 상태까지 모두 기록해주고 국세청에 제출할 수 있는 양식으로 다운로드까지 가능합니다. 심지어 장치가 비싸지도 않습니다. 사만 원이면 됩니다. 사실 법인차를 타면서 운행 일지를 적는 게 천오백만 원 범위를 넘어가기 힘든 것도 있고 제일 결정적인 건 일단 귀찮거든요. 출고할 때 이걸 의무적으로 부착하게 하고 반납할 때는 그냥 렌터카 회사에 차량 같이 반납하면 되죠. 이렇게 되면 회사 입장에선 운행 기록 일지를 적어야 되는 일이 없어지니까 천오백만 원 기준도 아예 없앨 수 있습니다. 인포카 오비디 투 같은 걸 장착하면 굳이 손으로 기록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그런 다음에 아예 모든 법인차는 운행기록 일지 제출을 의무화하는 겁니다. 그리고 정책 운영 초반에는 운행기록 일지를 성실하게 작성해서 제출한 회사한테 세제 혜택을 좀 더 주는 거죠. 만약에 중간에 이걸 임의로 제거한다? 그러면 스타트업이나 렌터카 회사에 알림이 가고 그 알림과 데이터를 기반으로 국세청에서 조사를 나가면 되는 겁니다. 이 알림이 뜬 차들만 국세청 직원들이 조사하면 되는 거니까 인력 낭비도 줄일 수 있지 않을까요? 지금 우리나라 기술력으로 이 정도는 충분히 실현 가능할 겁니다. 정부가 인포카 같은 스타트업 기업하고 협력해서 시스템을 개발하고 이걸 국가적으로 보급하면 스타트업도 살리고 세금도 제대로 걷히고 선순환 구조가 충분히 생겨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제가 제안드린 내용들이 무조건 정답이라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도 정부 관료나 이 정책을 추진하고 담당하는 공무원은 이 내용들을 참고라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취지로 시작된 정책이 실효성 없다는 지적을 받고 멍청한 정책이라고 욕먹는 것만큼 낭비가 없잖아요. 법인차 탈세를 일반 차주들이 비판하는 이유도 한 번쯤 생각해 주시고요. 탈세한다는 이유만으로 아니죠. 탈세를 하는 건 물론이고 일반 차주들보다 세제 혜택도 많이 받는다는 게 문제죠. 이 말은 법인차를 규제하는 것도 문제지만 일반 차주들이 부담하고 있는 세금도 개편할 필요가 있다는 말 아닐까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김승현 안피디의 스포일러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